안녕하세요. 유익한 건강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연입니다. 생리통 심하신 분들은 이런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애 낳으면 생리통 없어져. 진짜 분만이랑 생리통이랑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? 아기를 낳으면 생리통이 사라진다 라는 이야기의 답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입니다. 일단 생리라는 거는 임신이 안 돼서 자궁벽이 탈락돼서 나오는 게 생리잖아요. 그때 그 허물어진 자궁벽을 빨리 내보내려고 몸에서 호르몬을 분비하거든요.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호르몬인데 이게 자궁을 강하게 수축시키고 그 허물어진 자궁 내막을 밖으로 밀어냅니다. 근데 그때 그 자궁 내막이, 즉 생리혈이 2, 3mm 정도밖에 안 되는 좁은 자궁 경부를 통과해서 나오는 거거든요. 거의 막혀있다시피 한 작은 구멍으로 피를 내보내려면 자궁을 더 강하게 수축시켜야 되고 그 과정에서 배 쪽의 근육이 경직되고 아파지는 거죠. 근데 분만 후에는 자궁 경부의 입구가 좀 넓어지고 유연해지기 때문에 생리혈과 자궁 내막의 배출이 원활해져서 생리통이 줄어들기도 합니다. 그런데 모든 경우가 다 그런 건 아니고요. 자궁 근종이나 자궁 내막증 같은 질환 때문에 생리통이 생긴 분들은 분만을 한다고 해서 달라질 게 없겠죠. 그리고 오히려 분만 후에 생리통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출산이라는 건 여성의 몸에 큰 변화를 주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해부학적으로도 모양이 바뀌기도 해요. 전굴이었던 자궁이 후굴이 되기도 하고 그 안에 있던 장기들이 위치가 좀 바뀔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분만 전에 없던 생리통이 분만 후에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자궁이 있고 여기 질이 있잖아. 그러면은 자궁이 보통 똑바로 서 있지가 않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. 보통은 앞쪽, 배 쪽으로 기울어진 전굴이 많거든. 근데 이게 뒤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후굴 자궁. 이러면은 생리통이 심하고 허리 아픈 경우가 많아. 자, 그럼 정리하면 생리 때 분비되는 호르몬 때문에 생기는 1차성 생리통의 경우는 출산 후에 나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자궁질환, 난소질환 이런 질환 때문에 생기는 2차성 생리통의 경우에는 출산과 관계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생리통이 심하다면 해당 질환을 치료해야 됩니다. 그럼 내 생리통이 1차성인지 2차성인지 어떻게 아느냐? 평소에 생리통약을 먹어도 통증이 심하다. 생리 전부터 시작해서 생리 이후에도 통증이 지속된다. 이런 경우에는 2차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산부인과에 가셔서 초음파 진찰을 받아보시면 가장 정확히 알 수가 있고요. 오늘은 출산 후에 생리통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알려드렸어요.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좋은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올게요. 안녕!